여러분, 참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말씀으로 드리는 오늘의 번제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4장 말씀 18절부터 25절까지로 같이 합니다. 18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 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중심으로 정말 편한 편승 인생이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정말 편한 편승 인생. 다 아십니다. 여러분, 편승이라는 말의 뜻을 다른 사람이 타고 가는 차편을 얻어 타는 것을 편승이라고 합니다. 또 비유적으로 말할 때는 세태나 남의 세력을 이용하여 자신의 이익을 거두는 것을 뜻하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근데 오늘 우리가 편승이라고 키워드를 잡게 된 이유는 편승과 연관되어서 다음과 같은 의미 때문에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한 키워드로 삼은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비행기를 타는 사람이 이제 비행기를 타고 미국을 갈 때 내가 달려갈 수 있는 거리가 얼마인가를 계산하고 염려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내가 1000m 달리기를 몇 분에 뛰었는가, 내가 100m 달리기를 몇 초에 뛸 수 있는가, 이런 것을 염려하면서 비행기를 타고 미국을 내가 얼마 만에 도착할 건가를 계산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일단 몸을 비행기에 실으면 비행기가 날아갈 것입니다. 산책을 하는데 길가에 차를 세워둘 곳이 아닌데 차 한 대가 서 있습니다. 가까이 가보니까 아주 멋지게 생긴 스포츠 세단이에요. 근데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있기에 걸어가면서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그랬더니 젊은이 둘이서 창문을 열고 앉아서 옥수수를 먹고 있는 거예요. 맨 처음에 일견 운전석에도 여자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좀 정신을 차려 잘 보니까 옆좌석 아가씨도 몸집이 말랐는데 그 아가씨 팔뚝보다도 더 가는 팔을 가진 아주 조그마한 아주 빼빼 마른 남자아이가 앉아있는 거예요. 총각이. 그 마른 팔로, 깡마른 팔로 옥수수를 먹고 있습니다. 산책해서 되돌아오는데 마침 그 차가 우웅 하고 발진을 하고 앞으로 달려갑니다. 얼마나 파워풀한지 운전석 총각과 옆좌석의 아가씨의 그 앙상할 정도로 마른 모습을 생각을 하면 도저히 저 스포츠 세단의 저 발진할 때의 파워풀한 속도나 소리가 어울리지를 않는 거예요. 어울리지를 않습니다. 그 자동차에 올라타고 있다고 하는 것이 그 올라타고 있는 그 사람 자체의 체격이나 능력이나 달리기 솜씨 같은 것은 전혀 상관이 없이 달려나가는 것을 보면서 편승, 인생을 이렇게 편승해서 산다면 파워풀한 스포츠 세단에 올라탄 것처럼 정말 8,000km 태평양을 횡단해서 쉬지 않고 날라서 뭐 열몇 시간 만에 인천공항에서부터 LA공항까지 도착할 수 있는 그런 비행기를 타고 가듯이 인생을 타고 갈 수 있다 그러면 얼마나 편한 인생이 되겠는가. 바로 그것을 약속해 주고 있는 것이 믿음이라는 얘기입니다. 특별히 성경 속에서 지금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바로 오늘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로마서 4장에서 우리는 참 중요한, 뭐 다 그렇습니다만은 모든 장이 다 중요합니다만은 믿음의 속성에 대해서 우리가 평생 믿는다고 하면서 살고 있는 그 믿음이라는 것이 본질적으로 어떤 성격과 특성을 갖고 있느냐라는 그런 믿음의 속성에 대해서 세 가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기독교의 믿음을 갖고 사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머릿속에 뼛속에 새겨져야 될 믿음의 의미라는 거예요. 이 믿음의 속성이 세 가지가 낱낱이 드러나고 있는데 그 아브라함의 예를 통해서 알기 쉽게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한번 복습하는 의미로 첫 번째 믿음의 속성이 뭐였습니까? 첫 번째 믿음의 속성은 행위 이전의 일이다라는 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마음에 들어 하시면 우리 인생은 끝납니다. 신경 쓸 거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마음에 들어 하시는 여부가 결정되는 것은 우리의 마음 상태를 보시고 결정하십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당신의 마음에 들어 하실 때에 우리 마음의 포지션이 어디냐? 바로 그 점을 사도 바울이 첫 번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박지성 선수의 포지션이 미드필더였고 손흥민 선수의 포지션이 골게터입니다. 비유적으로 말하면 우리의 행위는 역시 마음으로 몸을 움직이는 겁니다. 마음이 결부가 됩니다. 근데 이 마음의 포지션이 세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마음 자체로 있는 것이 있고, 마음이 어떤 대상을 향해 나가서 그 대상에게 붙어 있는 그런 상태의 포지션이 있고, 마지막에 그런 상태에서 내 육신을 움직이는 행동이 가능해지는 포지션 세 가지 포지션이 있다 그랬습니다. 이 중에서 마음이 어떤 대상을 향하여 움직이고 있는 이 영역에서 하나님은 내 마음이 어떤 영역을 향해 가는가를 보고 마음에 들어하시느냐 안 들어하시느냐라는 걸 결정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들려 한다 그러면 행위로 마음에 들려 하지 말고 충성되게 봉사하고 뭐 구제하고 이런 것으로 마음에 들려 하지 말고 그런 행동 이전의 차원에 내 마음이 근본적으로 어떤 것에 향해 가고 있고 가서 머물고 있는가를 확인하라는 얘기입니다. 그 이유는 믿음이니까. 왜 우리가 어떤 대상의 마음을 보냅니까? 그 대상의 마음을 보내면 그 대상으로부터 내게 행복과 기쁨과 만족이 주어질 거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어떤 거였다고요? 하나님께 마음을 드렸고 하나님으로부터만 기쁨과 만족과 행복이 주어질 거라고 믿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의롭게 여김을 받았다. 하나님 마음에 들었다는 얘기예요. 믿음의 둘째 속성은 심장 이식이다 그랬습니다. 이런 믿음을 갖게 될 때 내 마음을 꺼내서 내 마음의 심장을 꺼내서 어떤 대상에게 주게 되면은 이제 내 마음 속에서 생기는 모든 만족과 불만과 기쁨과 슬픔과 행복과 불행의 감정들이 내가 마음을 꺼내준 그 대상으로부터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식에게 마음의 심장을 꺼내주면 자식의 상황으로부터 내 마음의 기쁨과 행복이 결정되고, 돈에 내 마음의 심장을 꺼내 이식해 놓으면 돈 경제 상태로부터 내 마음의 기쁨과 행복의 이유가 결정돼서 형성이 됩니다. 바로 이것이 영적인 피라는 거예요. 영적인 혈통을 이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으로서 육체적인 혈통상 아무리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할지라도 그들의 마음의 심장이 돈에, 바리새인이 돈을 좋아한다 그랬으니까 돈에 이식이 되어 있으면 전혀 하나님을 모르면서 돈 돈 하며 살고 있는 사람과 같은 혈통이라 이겁니다. 비록 이방인으로 태어났지만 우리의 마음이 오직 하나님에게 마음의 심장을 이식해서 기쁜 이유도 하나님 때문이고 슬픈 이유도 하나님의 얼굴이 보이지 않기 때문이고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졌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내가 우울해지고 기쁨과 우울함의 모든 이유가 하나님 때문일 때에 드디어 진정으로 아브라함의 혈통에 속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해준 것입니다. 그럼 오늘 얘기는 믿음의 속성 중에 세 번째의 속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편승이라 이겁니다. 올라타는 겁니다. 올라타는 것. 믿음을 갖게 되면 이 올라타게 되는데 올라타게 될 때에 나타나는 일이 뭐냐 하면 아까 스포츠 세단을 올라탄 빼빼 마른 두 남녀가 자기가 달리기를 100m에 몇 초에 달릴까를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전혀 내 능력과 내 지혜와 나의 자질이 고려되어질 필요가 없는 삶을 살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비행기 타고 LA 가는 사람이 자기 달리기 솜씨를 고려할 필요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가 된다는 얘기예요. 내 능력만큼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편승을 하는 삶이 이루어질 때 내가 마음 심장을 이식한 후로는 내가 마음 심장을 이식한 그 대상의 능력과 그 대상의 한계만큼 나의 삶이 펼쳐지고 진행되고 제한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심장 이식을 해놓은 다음에 마음의 심장을 이식해 놓은 다음부터는 무슨 일이 내 삶에서 일어나든지 아니면 아브라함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복의 근원이 되겠다. 아니 지금 뭐 일개 범부에 지나지 않았던 아브라함을 택하셔가지고 온 세상에 복의 근원이 되겠다는 이 말씀이 아브라함 입장에서 내가 어떻게 복의 근원이 되느냐 마느냐를 따질 이유가 없는 것은 아브라함이 자기의 심장을 하나님께 이식한 뒤로는 전보제트기와 같은 하나님께 편승한 것이고 마음의 심장을 이식한 그 사람을 하나님은 이 땅에서의 그 사람의 생애를 하나님께서 대신 사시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삶을 진행해 나가실 때 내 능력의 한계 따위는 고려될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바로 그 내용이에요. 단지 우리가 유념해야 될 것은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원하는 일을 위해서 내 마음속에서부터 생겨난 소원과 계획을 따라서 동원할 수 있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을 당신의 마당으로, 당신의 작업장으로 삼으신다는 것이고, 그러므로 내 삶을 하나님께 대여해 드리는 것처럼 돼버립니다. 그래서 대여되어진 내 삶의 현장에서 무엇을 하는가, 어떤 소원을 갖고 어떻게 계획을 하시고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가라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일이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마음의 심장을 하나님께 이식한 뒤로는 당연한 결과입니다만 내가 이 땅 위에서 다른 소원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다른 계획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계획을 갖는 것은 돈을 많이 벌어야지 해갖고 돈에 내 마음의 심장을 이식했기 때문에 내 마음 속에서 소원이 생기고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한 계획이 생기는 겁니다. 내 마음의 심장을 자식에게 이식했기 때문에 내 자식을 어떻게 키워야지 하는 소원과 계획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나 내가 마음을 하나님께 이식해 놓고 나면은 하나님께서 알아서 내 인생에서 이루고 싶으신 일들을 소원하고 계획하시고 이루어 나가시기 때문에 내 소원과 계획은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창세기를 12장부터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끝나는 27장까지를 쭉 훑어보면 단 한 번도 아브라함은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자식을 주세요, 이 캐캐묵은 삶의 현장을 떠나서 새로운 땅 미지의 세계를 개척하게 해주세요 라고 자기의 비전을 제시해 본 적이 없습니다. 전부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하시고 먼저 오셔서 내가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해주시겠다. 네가 100세가 되면 내가 아들을 낳게 해주겠다. 사라가 만민의 어머니가 되게 해주겠다. 그로부터 사라로부터 만왕의 왕들이 다 태어나게 될 것이다. 아브라함은 원해 본 적이 없는 겁니다.
자발적인 인생 구상을 해본 적이 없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께 마음의 심장을 이식한 뒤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인생을 살고 계시는 동안에 그냥 하나님께서 움직여 가시는 그 삶을 편승하고 있었을 뿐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편승하고 있었다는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읽어보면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심이라. 여기서 기억하세요, 여러분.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 그리고 19절에 또 비슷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였다. 같은 내용이죠. 18절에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랐다는 얘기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었는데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는 같은 말이에요. 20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것을 또 능히 이룰 줄로 확신하였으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오해를 해요. 이 본문 자체를 오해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창세기 15장 가면은 언뜻 겉으로 보기에 사도 바울이 말한 대로 그렇게 믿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이. 창세기 15장에 하나님께서 오셔가지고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100세 때 아들을 낳게 될 것이라는 약속을 주실 때 아브라함이 얼굴을 땅을 향하여 속으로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했다 그럽니다. 어찌 100세가 된 남자가 아이를 가질까? 어찌 90세가 돼서 다 이제는 경수가 끊어진 사라가 아이를 가질 수 있을까 하고 웃었다 그래요. 그리고 나서 뭐라 그러냐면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잘 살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아들을 낳게 해주신다 그럴 때 그렇게 단호하게 믿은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 사도 바울이 하는 얘기의 의미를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된다는 겁니다. 의심하지 않았다. 죽은 몸과 같은 곳에서 아이가 태어나게 될 것이라는 걸 의심하지 않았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하면 말입니다. 100세에도 아이를 갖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100세 하나님이 아이를 갖게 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일이 대단한 믿음이에요? 저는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제가 200세까지 살게 될 텐데 200세가 되어서 저희 집사람은 저보다 3개월 먼저 태어났습니다. 연상에 3개월 연상. 저희가 200세 되던 그때에 이미 200세 하고도 5개월이 앞서 있는 집사람이 아들을 낳게 될 것이라고 해도 저는 믿어요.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아들을 낳게 할 것이라는데 500세까지 살게 한 뒤에 낳게 하신들 못 믿겠습니까? 믿어요. 저는 이것도 믿어요. 태평양을 홍해처럼 갈라서 내가 갖고 있는 지금 이 자동차를 가지고 바닷길을 자동차로 달려서 LA에 도착하게 하신다 그래도 저는 믿어요. 하나님이 하시려고 그러면 못 하실 게 없어요. 나는 진짜 믿어요. 그런 면에서는 아브라함보다 더 큰 것도 믿을 수가 있어요. 문제는 뭡니까? 하나님이 나를 200세까지 살리시려고 하는 것이 당신의 뜻이냐라는 게 문제지요. 하나님이 나를 200세까지 살려두시고 200세 때 아들을 주실 것이냐 말 것이냐라는 하나님의 뜻이 문제인 거지, 하나님의 뜻이 그렇다 그러면 못 믿을 게 뭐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믿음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100세 돼서 아들을 낳게 된다고 말씀할 때 사도 바울이 볼 때 아브라함이 믿음이 확고하여졌다, 흔들리지 않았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냐 하면, 모든 세상 사람들이 생각할 때 100세라 그러면 상식적으로 100세에는 아들을 못 낳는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흔들리지 않았다는 것은 창세기 본문에 가보면 흔들리지 않았다는 모습이 안 보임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았다 얘기하는 것은 아브라함이 보잉 747 점보 제트기와 같은 하나님 안에 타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점보 제트기가 17시간 만에, 아니면 14시간, 13시간 만에 인천공항을 출발해서 LA에 도착하겠다고 말을 할 때 그냥 내버려 둔 거라는 얘기예요. 쉽게 말하면. 점보 제트기가 그렇게 날아가겠다는데 거기에 타고 있는 내가 나는 100m를 15초에 달릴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13시간 만에 인천에서 LA까지 도착을 하겠다는 말이냐? 따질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내가 올라타고 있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았다는 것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100세의 아들을 낳게 하시겠다, 온 세상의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을 할 때에 하나님께 올라타고 있었다, 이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말하는 내용을 인간적인 상식과 계산을 넘어서서 아, 하나님께서 하신다니까 할 수 있어라고 따로 그 내용에 대해서 100세의 아들을 낳게 하겠다는 내용에 대해서 따로 믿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100세의 아들을 낳게 하시거나 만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거나 뭘 하시든지 간에 내가 하나님께 올라탄 뒤로는 올라타고 있는 하나님 자신이 자신의 계획과 소원을 따라서 자신의 능력대로 행하시겠다는데 내가 뭐라고 그러겠느냐라는 그러한 편승의 위치에 머물러 있었다는 얘기를 하는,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얘기예요. 계속해서 하나님께 올라타고 있었던 거지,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그 말씀 내용 하나하나에 대해서 하나님이니까 할 수 있어, 하나님이니까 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며 믿었다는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런 겁니다. 여름이 됐어요. 그렇죠? 여름이 되니까 아빠가 7살짜리 딸이 하나 있는데 그 아내와 사랑스러운 아내와 정말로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그 딸을 데리고 어떻게 여름을 좀 멋지게 보낼까 생각하다가 결정합니다. 분당에 사는 아빠인데 분당에서 출발해서 영동고속도로로 강릉으로 옵니다. 강릉에서 설악산을 들렸다 설악산에서 다시 남쪽으로 남쪽으로 동해안 고속도로를 따라서 내려가서 부산에 도착합니다. 포항과 울진과 포항과 부산, 부산에서 해운대 가서 놀다가 이젠 또 통영과 충무로 갑니다. 아름다운 광경을 봅니다. 그리고 남해로 갑니다. 여수로 갑니다. 여수에서 태안반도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분당으로 옵니다. 계획을 세웁니다. 일주일 동안, 2주일 동안 이렇게 가야지. 7살짜리 딸은 자기가 어떻게 강릉을 갈 것이며 속초의 설악산을 갈 것이며 이런 걸 계산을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아빠가 그렇게 간다고 하니까 아, 어떻게 나는 아빠가 그렇게 갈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안 믿어, 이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아빠 위에 올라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7살짜리 딸은 아빠는 그렇게 할 수 있을 것을 나는 믿어, 믿어 이러면서 쫓아다녀요. 강릉에 도착한 다음에 나는 믿었어, 강릉에 올 수 있을 것을. 그 다음에 속초로 간다 그러니까 설악산으로 간다니까 설악산 갈 것을 믿어 이럽니까? 그냥 아빠만 보고 가는 거예요. 아빠만 보고. 그러니까 아빠가 부산을 간다 그래도 통영을 간다 그래도 여수를 간다 그래도 이 7살짜리 딸내미는 나는 통영을 갈 걸 믿어 믿어 한 게 아니라 그냥 아빠만 보고 있었다. 이게 바로 믿음이라는 겁니다. 계속 아빠에게 편승되어 있는 것. 아빠로부터 떨어져 나오지 않는 것. 그러니까 아빠가 뭐 통영을 간다 그러든 평양을 간다 그러든 평양을 간다 해도 딸이 반대를 했겠습니까? 그냥 아빠가 평양을 가려고 하는구나라고 하고 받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100세의 아들을 낳게 하겠다는 것이 아빠가 평양을 가겠다고 하는 말과 같은 말이지만은 이 7살짜리 딸이 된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평양을 가시려고 하시는구나. 뭐 가시겠지. 올라타고 있으니까. 이게 바로 믿음의 마지막 속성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편승한 삶에서는 내가 소원하는 게 없다는 거예요. 내가 소원하는. 그냥 강릉의 아빠가 차를 몰고 왔으면 강릉 앞바다에서 경포 앞바다에서 야 멋지다 하고 놀면 된다는 거예요. 속초에 가서 설악산 올라갔으면 설악산에서 케이블카 태워주면 아빠 너무 좋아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냥 앞으로 믿음으로 마음의 심장을 꺼내서 하나님께 드렸으면 이제 이후로 삶에서 벌어지는 모든 삶의 내용들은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끌고 가실 것이니까 된다 안 된다 뭐 내 인생에서 내가 자기 개발해서 뭐 했으려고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끌고 가고 있는데 전보제트기를 내가 타고 있는 사람이 전보제트기 안에서 자전거를 타겠다는 것과 똑같은 거라는 거예요. 자기 개발, 자기 개발하는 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내게 스펙이 필요하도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에요. 이렇게 편승하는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 마지막에 뭐라 그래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에 내어주신 바 되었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시면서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 심겨질 수 있도록 해주셨다. 그러므로 끊임없이 십자가를 붙잡고 이 세상에 대해 죽고 하나님에게만 내 마음의 심장을 심는 일만 하고 있으면 정말 편한 편승의 인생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세가지 속성, 행위 이전의 포지션에서 하나님이 나를 마음에 들어 하시고 그리고 심장 이식 통하여 아브라함의 진정한 혈통이 되며 정말로 편한 편승 인생을 살 수 있다고 하는 이 믿음의 속성들이 오늘 하루 우리 안에서 활발하게 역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